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십일월 이십오일에 함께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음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저는 인생을, 인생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저는 꿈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꿈. 꿈이 없으면 인생은 헤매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인생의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꿈이 없어서 꿈을 찾는 게 꿈이었었습니다. 꿈이 뭐냐 그래서 꿈을 찾는 것. 정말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방향을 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꿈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헤매입니다. 이리저리. 그 시간들 정말 아까운 시간인데, 꿈이 있다라면 열심히 그 꿈을 위하여서 무엇인가 노력할 수 있는 삶인데, 꿈이 없다 보니까 그냥 하루 주어진 시간이 이거 저거 이리로 저리로 왔다 갔다 그냥 그 시간이 허비되어졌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꿈을 찾은, 꿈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내 삶의 시간들을 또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정하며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힘을 쓸 수 있는, 내가 가진 그 시간들을, 내가 가진 힘들을, 내가 가진 것들을 그 한 가지 방향으로 쏟을 수 있어서, 준비할 수 있어서 이게 바로 축복이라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꿈이 있는 사람, 꿈을 찾은 자, 꿈을 가진 자가 행복한 축복받은 삶인데, 저는 또한 꿈을 어, 정의를 하자면 꿈은 믿음이다, 이렇게 정의를 어, 할 수가 정의를 합니다. 꿈은 믿음이다. 왜? 이 꿈은 믿음으로 인하여서 생겨지는 것입니다. 내가 사실 꿈이라는 것이 무엇을 보느냐, 보고 듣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 꿈이 생겨지죠. 내가 요즘 뭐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것이 가수가 되어지고 댄서가 되어지고 그 화려한 조명 아래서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것이 아름다워 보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이 가수가 되어지다 싶다라고 해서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사람의 한계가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따라서 내 꿈을 갖게 되어진다는 거죠. 대통령이 되어보고 싶다라는 그런 소년의, 그런 아이들의 그러한 희망이 무엇이냐면 대통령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권력과 권세, 또 여러 가지 위인전을 읽으면서 내가 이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그러한 것을 소망하죠. 그처럼 보고 듣는 것에 따라서 내 꿈이 정해지는데, 이 꿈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어떠한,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자라게 되어지면 믿음이 생겨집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꿈을 갖게 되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받은 영향 때문에 내 꿈을, 내 삶의 방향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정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가 키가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오늘 내가 어디로 무엇을 해야 될지, 내가 들어진, 내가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방향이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복음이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그 십자가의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과 또 그 부활하심이 나의 삶을, 나에게 진정 올바른 꿈, 헛된 꿈이 아니라, 꿈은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헛된 꿈이냐? 헛된 꿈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매 없는 삶입니다. 그냥 이리저리 뭐 많은 것을 또 옳다라고 생각하면서 가봤지만, 이뤄봤지만 남는 것이 없습니다. 올바른 꿈, 열매 있는 무엇인가를, 영원한 것을 거둘 수 있는, 또 생명 있는 그 올바른 꿈을 가질 수 있는 바로 이 길은 믿음이 되어진다는 거죠. 내가 세상적인 것을 보고 들음으로 인하여서 헛된 꿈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야고보서, 아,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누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친히 그 나무에 달려, 그 십자가에 달렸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죄를 담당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기 때문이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죽은 믿음, 곧 잘못된 꿈을 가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행하면서 죄 속에서, 죄악 가운데서 그 헛된 것들을 쫓아서 쾌락을, 또 또한 그 명예들을, 권세를 쫓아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쫓아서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루고자, 또 이룬다 하더라도 결코 만족함이 없는 것들인데, 그렇게 헛된 다람쥐, 다람쥐 이렇게 쳇바퀴 돌드는 그러한 그 잘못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꺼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의에 대하여 살게 되어졌습니다. 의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의 뜻을 내 꿈으로, 내가 바라는 것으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으로, 이제는 나의 방향이, 나의 삶이 죄악으로 떨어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늘나라로 향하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생명을 바라보는 열매를 거두는 방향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꿀, 내가 꿀 수 있는 꿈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건설적이고 정말로 아, 생명이 있는, 죽어가는 믿음이 아니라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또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 생명의 길로 우리가 인도가 되어진 것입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고통 속에서 아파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나음을 얻어서, 생명을 얻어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의를 꿈꾸면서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의가 정말로 내 삶의 즐거움과 기쁨이 되어지기 때문에 오늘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오늘 온갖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가며 이겨내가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추진력을, 그러한 힘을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십자가가 예수님이 이루신 일이 바로 내 삶의 오늘 살아가는 이 자리에서 정말 좌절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하늘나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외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그 깃발을 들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이 하루 정말 기대가 되어지고 또 소망, 우리들은 꿈을 가지면서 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며 살아가며 살아가는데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각기 다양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전하며 목회자로서 해야 될 일들이 있고요. 또 뭐 직장을 다니는 사람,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 그 삶의 각각 자리에서 살아가는 모습은 다르지만 오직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면서 의 때문에 즐거워하고 그 의를 이루어 갈 수 있다라는 소망과 확신을, 확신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설레임을 또 희망을 가지며 오늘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그 삶이 되어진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 내 삶이 죄가 아닌 의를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 또 의를 지금 내가 오늘 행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기대, 어, 즐거워하면서 또 내일을 기대하면서 그 꿈을 더욱더 하나님의 의에 대한 꿈을 더욱더 어, 세워나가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기를